안녕하세요. 자동차를 돕다 자돕tv 딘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일 대일 개인 맞춤 무료 자동차 컨설턴트 영상을 제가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에 카카오 플러스로 연락이 많이들 오셔가지고 엔진오일 관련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중요한 영상을 좀 준비 좀 했습니다. 앞으로 자동차를 구매하실 분들이나 현재 본인 또는 가족분들이 자동차를 보유하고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시청하셔야 해요.
그럼 다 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다 봐야죠. 그래야지 조회수가.
자동차를 돕다 자돕.
또 이렇게 자도티비를 직관하기 위해서 산 넘고 물 건너 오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앞에 앉아 계시네요. 굉장히 정신이 없습니다. 네, 믿어주세요. 예, 제가 바로 앞에 계신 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은 무엇일까요?
음, 엔진이요.
맞습니다. 엔진이죠. 이렇게 자도티비 구독자분들이 정말 똑똑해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엔진이요.
엔진이요. 굉장히 엔지니어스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지금 아재개그 넘버원 비제이 임다님을 뒤에 있는 아재개그 넘버투 자동차를 돕다 자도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이제 엔진 가동에 도움을 주는 중요한 소모품은 무엇일까요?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이요? 정답입니다. 역시 엔진, 아니, 지니어스합니다. 네, 엔진 오일은 엔진 가동 중 마모 현상과 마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과열을 방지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예, 굉장히 뿌듯하네요. 진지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적절한 시기에 엔진오일을 교체하지 않으면요, 점도가 떨어져서 부품에 마모가 생깁니다. 이러한 부품의 마모는 엔진 수명을 단축하는데 가장 큰 원인이 되니까요. 항상 엔진오일 교체 시기를 체크해서 제때제때 교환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니, 지금은 하지 마시고.
오.
네, 그렇다면 중요한 엔진오일 저렴하게 교환하는 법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돕다 자돕.
네, 우선 엔진오일 저렴하게 교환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이전에 알아둬야 할 것이 있는데요. 보통 엔진오일을 교환할 때 보편적으로 같이 교환하는 소모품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 세 가지 뭔지 아시나요?
음, 잘 모르겠는데요. 필터?
그렇죠. 필터. 네. 필터에는 첫 번째 향균 필터, 두 번째 오일 필터, 세 번째 에어 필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소모품은 보통 엔진오일 교환 시에 같이 교환을 하게 됩니다.
다시 또 뭐라고요? 에어컨 향균.
향균 필터하고 에어필터는 같은 게 아닌가요?
네. 네. 아, 아, 대본에 없는 질문을 <laughs> 해주셔가지고 갑자기 <laughs> 당황스럽네요. 저를 굉장히 당황스럽게 하려는 의도가 다분합니다. 아, 많이들 <laughs> 궁금해하는 질문이세요. 어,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에어컨 향균 필터는 음, 실내 공기 정화 필터이고요. 에어 필터는 엔진에 들어가는 공기 필터라고 보시면 되세요. 오일 필터는 말 그대로 엔진 오일에 포함된 이물질을 어, 제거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laughs> 이해되셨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향균 필터는 차에 한 세 개 정도를 보유해 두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종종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가끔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을 텐데요. 딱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이거 남자분이 이제 휴일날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아, 이거 오랜만에 휴일날에 어, 춘천으로 드라이브 나가서 닭갈비는 한번 조져볼까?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갖고 물론 닭갈비는 맞을 이유는 없겠지만, 네. 네, 넘버 투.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자친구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네, 뭐 나와라, 뭐 드라이브 한번 하자 해갖고 여자친구가 쫄래쫄래 귀엽게 딱 따라 나오고 차에 타자마자 뭐 서로 자기 여보, 뭐 애기, 뭐 보고 싶었어, 뭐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 어디서 똥방구 냄새가 이렇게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서로 의심은 하는데 말은 안 하고 있는 거죠. 여자친구는 이제 배려한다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여느 때와 같이 이제 또 철없는 남자친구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아, 얘가 어저께 생일이었으니까 좀 과식을 했구나. 춘천에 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니까 화장실에 좀 갔다 오라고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죠. 이게 사실은 에어컨 향균 필터가 이제 교체 시기가 좀 지나가면 좀 이렇게 똥방구 비스무리한 <laughs> 냄새가, 야릇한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모르고 남자친구가 이제 얘기를 하죠. 여자친구한테. 뭐, 어, 자기야, 춘천 닭갈비 좀 먹으러 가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화장실에 좀 다녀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짜증이 나죠. 이제 황당해요. 어, 나는 방구를 끼지 않았는데. 그래갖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짜증나 진짜. 니나가 내가 왜 화장실 왜 가? 하면서 화를 확 빡 빡. 근데 남자가 이제 눈치를 채야 돼. 사실 어, 내 차에서, 아, 이 차에서 이상한 냄새 나는 거 같아 차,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남자친구가 아, 왜 성을 내고 그래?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에이씨. 자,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네. 그날 이렇게 했다가는 닭갈비를 조지기는커녕 여자친구가 당신을 조질 겁니다. 네. 그러지 마시고 여분으로 아까 챙겨둔 제가 말씀드린 에어컨 향균 필터를 준비해 두셨다가 교환을 해주세요. 향균 필터가 오래되면 냄새가 좀 납니다. 어, 향균 필터는 자가 교환이 가능하고 매우 쉬워요. 어, 제가 다음 영상에 향균 필터 교환 방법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 여자친구가 어, 이게 무슨 냄새가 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면 옳다구나 하면서 아, 이거 향균 필터 교환할 때가 된 거야! 라고 멋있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딱 교환을 한 다음에 자, 이제 냄새가 안 날 거야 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때 냄새가 난다면 그거는 음, 당신 여자친구가 꾸준한 자기관리로 유산균 식품을 오래오래 잘 먹었고 장활동이 활발하구나라는 좋은 소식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위에 말씀드린 세 가지 소모품, 에어컨 향균 필터, 오일 필터, 에어 필터는 차에 따라 품번이 있는데요. 혹시나 이제 본인 차량에 맞는 세 가지 소모품 구매 방법을 모르신다면 다음 에어컨 향균 필터 자가 교환 영상에 제가 올릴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다음 업로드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동차를 돕다 자돕.
자, 본격적으로 엔진오일을 저렴하게 교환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흔히들 사용하는 오일 교환 방식은 해당 차량 공식 서비스, 그러니까 브랜드, 뭐, 뭐 예를 들어서 H 자동차 서비스 센터에 가가지고 순정 엔진오일을 교환하거나 또는 가까운 동네 카센터에서 엔진오일을 교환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계신데요. 그보다 저렴하게 교환하는 방법은 우선 가까운 해당 브랜드 부품 대리점에 가셔서, 그러니까 뭐 H사 자동차 부품 대리점 굉장히 주변에 많잖아요. 뭐 S사 자동차 부품 대리점에 가서 본인의, 본인의 차량에 맞는 순정 엔진오일을 먼저 구매하시면 되겠는데요. 구매할 때 확인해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어, 뭐냐면은 혹시 가지고 계신 차가 디젤이세요? 가솔, 가솔린이세요?
가솔린이요.
네, 이렇듯 본인의 차가 가솔린인지 디젤인지 연료에 따른 엔진오일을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구매를 해야 하고요. 또 들어가는 엔진오일 정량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넘치거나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구매를 하셨다면 그걸 가지고 좋은 카센터에 가서 최적의 공인비를 받아 진행하면 되겠는데요. 순정 오일 외에도 좀 노하우가 생기신 분들은 인위적인 합성을 해서 뭐 산화나 열 반응에 안정적인 합성 오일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품질이 좋은 합성유는 교환 주기도 더 길어지게 되고요. 불순물이 없다 보니까 내부에 슬러지가 좀 적게 생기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요즘은 순정 오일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튼 이런 합성 오일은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만, 합니다만 제품을 고르는 데 있어서 뭐 성분 표기나 또 가성비를 따지다 보니 합성 오일을 좀 확인하다 보면 좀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좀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합성유를 인터넷에서 구매하셨다면 그것을 가지고 아주 좋은 카센터에서 최적의 공인비를 받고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딪히는 문제점이 뭐냐면 어떤 합성 오일을 구매하는 게 현명한지가 고민이 되실 거고요. 순정 오일이나 합성 오일이나 교환을 해야 될 때 얼마의 공인비가 적절한지, 적절한 건지 또 저렴한 건지 사실은 궁금해 하실 거예요. 물론 센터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조금이라도 저렴한 걸 원하는 게 소비자의 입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무료 컨설턴트 영상 이 편에서 보셨듯이 저에게 맞춤 무료 자동차 컨설팅을 요청하신 분들은 제가 서비스를 해드릴 거예요. 물론 이러한 것들을 전부 포함한 복잡한 자동차 문제들을 제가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저에게 이제 서슴없이 어, 자돕tv 딘 씨, 뭐 딘님, 저에게 뭐 일 대일 맞춤 자동차 컨설턴트가 되어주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제가 계약부터 폐차까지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뭐 나는 당장에 엔진오일을 교환해야 돼, 뭐 어? 나는 아는 카센터도 없고 합성오일 뭐 사야 될지도 모르겠어! 라고 저한테 이제 <laughs> 화를 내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그러신 분들은 어, 아래 보이시는 플러스 카톡, 어, 위에 보이나요? 어, 자돕티비를 검색하셔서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성심성의껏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돕다 자돕.
네, 오늘 엔진오일 저렴하게 교환하는 법, 그리고 에어컨 향균 필터, 오일 필터, 에어 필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향균 필터 자가 교환하는 법과 세 가지 필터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등 유용한 정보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엔진오일 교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윤택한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을 준다면 명예와 재산은 스스로 찾아온다. 자동차를 돕다 자돕티비의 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